구독 좋아요. 묶고 더블 하고 싶으시면 뭐 겸손하게 부탁을 하면 제가 좀 생각을 좀 해봐야죠. 네.
오빠,
그래. 연이냐? 왜?
팀원 바꿔서 더블로 한 번만 더 해보면 안.
아, 팀원을 바꿔서 더블로 하자? 그 팀원은 누군데?
아르카나 좀 빼게요.
아르카나. <laughs> 그 아르카나 정치질이 좀 심하겠나 보네. 아, 연희야, 오빠가 할 생각은 있어. 근데 오빠는 말이다, 멤버 교체를 할 거면 네가 빠져야 되지 않을까 싶어. 요, 그게 바로 너의 길드와 그렇게 다 승승장구할 수 있는 기회가 아닐까 싶어. 오빠의 마인드는 말이야, 멤버 교체는 아르카나가 아니고 바드와 서머너가 빠져야 된다 싶은데 말이야, 그건 좀 아닌가 봐. <laughs> 그래, 아르카나 형님구나 빠지고 누구 들어올 생각인데 그럼?
기공사를 좀 넣어볼까 하는.
아, 기공사. 아, 적폐가 또 시작되나 이거?
이것도 지면 2만 골 깔끔하게 드리고 전 꺼질게요.
이것도 지면 이제 2만 골 깔끔하게 주고 꺼진다.
예, 그리고 다시는 PVP 신청하지 않겠습니다.
아이, 또 왜 그래 또. 아이, 재밌게 지금 대들 재밌게 보고 계시는데. 아이, 기운 내고. 근데 다시 한번 생각해봐. 기공사 자리가
망신이라고. <laughs> 망신이라고.
아이, 다 찌밥대전 잡밥대전인 거 아는데 뭐 잘하는 사람들끼리 싸우는 거 아닌데 원래 이런 잡밥 싸움이 재밌는 거야. 기운 내고 연희야. 내가 봤을 때 기공사가 들어올 때 아르카나가 빠지는 것보단 네가 빠지는 게 맞는 거 같은데 말이야.
아르카나를 좀 빼야 될 것 같아요.
아무튼 뭐 그래 뭐 적을 만드는구나. 알아서 처리하고 11시 5분에 딱 시작하자고. 서로 작전 타임 갖고 정리됐고. 바드 넉백. 야, 완전 박빙이야 씨. 바드 스넉백 기절. 바드 정리 됐어. 5대4. 넬라 몇 초야? 야, 대현 드디어 잡았네. 와, 오, 대현 형 진짜 잘한다. 어? 날래다. 아이덴티야 빠져.
알았어.
동결.
형 버텨야 돼요.
아씨, 나 죽었다 이거. 버티면 돼. 나 6초야 6초야 6초야. 버티면 돼.
디트 투척.
비디오 나이스. <laughs> 내가 죽었으면 안 됐거든.
오케이.
그렇지. 와, 씨. 나 잡았으면 이겼거든. 상대가 동점이었잖아. 7대7. 와, 씨, 손에 땀나네.
여러분, 오늘로 <laughs> 선택장의 길마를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
저기 길마가 잘리나 봐. 오. 아니 이게 뭐라고 또 길마까지 잘리면 내가 좀 그러네.
그동안 우리 길드원들 감사했습니다.
<laughs> 아, 이제 좀 길드 흥하겠네.
아, 재밌게 하면 됐죠, 뭐.
연희님
아, 왜요?
아니 길드 마스터를 교체를 한다는 소리를 들었어요. 아, 이게 뭐라고 무슨 길드 마스터까지 내려놓으시려고.
제가 나가야죠.
잘 생각하셨습니다. 제가 볼 때는
아르카나님이랑 내칠 게 아니라 제가 나가야 되는 게 맞는 것 같습니다.
잘 생각하셨어요. 제가 볼 때 나가시는 순간 선택장애 길드 흥합니다.
<laughs>
<laughs> 많은 길드원들의 장래를 위하고 비전을 위해서는 그런 판단도 결단을 내리는 게 진정한 리더 아니겠습니까? 대한민국에? 진정한 리더감이세요.
예, 맞습니다. 그럼요. 제가 나가야죠.
아, 연예인님들 솔직히 뭐 PVP 오래 하신 거 아니잖아요. 잘 하셨어요.
일주일 됐습니다.
아, 일주일, 그죠? 일주일이나 뭐 그 정도밖에 안 되셨는 걸로 저도 들었는데 그 정도 치고서 7만 드리면 잘하신 거지. <laughs> 제가 지금 저 요즘에 맨날 강화 실패하고 스트레스 받고 로아가 개망게임이니 소리 들으면서 스트레스 받은 걸 오늘 그냥 스트레스를 다 풀어버렸네 그냥. <laughs> 아, 이게 <laughs> 내가 망치질을 두더지 게임을 그냥 바드를 콜로세움 바닥에 그냥 머리만 남기고 몸통을 다 찍어 눌렀어 내가. <laughs> 혈압 올라.
어?
쓰러질 뻔했네.
<laughs> 저는 그냥 게임을 접을까 생각 중이에요.
<laughs> 아, 게임을 또 접으실라고?
<laughs> 네, 이건 저 그냥 접을까.
잘 생각하셨어요.
지금 되게 현타가 오네요.
잘 생각하셨어요. 어차피 이렇게 된 거, 뭘 해도 그냥 욕 처먹는 거, 개망게임 접어버리는 것도 이 선택장애 길드가 흥할 수 있는 길 중에 하나죠. 진정한 리더야.
근데 지금 네, 맞아요.
근데 골드는 주고 접으셔야 돼. 아니면 나랑 파스타를 먹든가. 파스타. 어?
골드 드릴게요.
저랑 그렇게
제가 얼른 골드를 루페온에 마련을 해가지고 연락을 바로 드릴게요.
아니 파스타 먹으면 파스타 그냥 나 10,000골드면 되는데? 나머지는 15,000원짜리 빠네 하나 시키면 되잖아. 빠네. 그 빵 달려있는 파스타, 크림 파스타. 크림 파스타 여자들 좋아하잖아.
빵이 달려있는 거요?
제가 아니 그 연희님이 사야 되구나. 골드니까. 연희님이 그 빠네 파스타 홍대에 있는 거. 어?
홍대요?
예. 2002년 월드컵 때 그때 인기 있었는데? 빠네 홍대 없어졌냐 그거?
예? 2002년 월드컵 17년 전이요?
제가 고등학교 때 빠네 애들 먹는 거 여자친구 있는 애들 거 부러워가지고 제가 그 버킷리스트 중에 하나가 홍대에서 빠네 파스타 먹는 거였거든.
범덤지님 별풍선 1개 고맙드림. 제가 6년 본 형님 여자친구 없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네, 그렇다는 겁니다.
뭐 가게 없어졌냐?
아, 홍대.
그러니까 그 골드 안 주실 거면 빠네 파스타 홍대에서 먹는 걸로 하면 돼요. 북한이면 지금 출발해야 되겠다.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골드를 드린다고요.
골드를 준다고?
골드를. 예.
그러면 올해 크리스마스도 혼자네. 크리스마스 날 약속이 있어요?
아니요.
약속 없으면은 그냥 빠네 파스타 먹으면 된다니까? 방송 키고?
저 약속 있어요.
약속이 생겼구나 갑자기.
예.
방금 없다고 하지 않았나? 약속?
방금 생겼어요, 약속이.
갑자기
네, 저랑 지금 알게 된 지 거의 3년 정도 됐는데
덤덤, 디님 별풍선 한 개 고맙지릉.
3년이나 됐네. 벌써 3년?
형 유이야 유우 있잖아.
거의 3년 정도 됐거든요?
예.
근데 아직도 여자친구 없어요.
그쪽은요? 너는 남자친구 있고서 나한테 얘기하는 거냐?
아, 그건 그렇네.
갑자기 들어오네? 3년 동안 알고 지내는데 나보고 3년 동안 여자친구 없나고 물어보는 건 너는 남자친구 있고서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
아, 그러네. <laughs> 아, 길게 손해봤네. 아, 죄송합니다. 제가 죄송해요. 죄송해요.
그러니까 어차피 이렇게 알고 지내는데 오래됐는데 어차피 이렇게 된 거 어차피 서로 남자친구 여자친구 안 생길 거 그런 사람들끼리 만나면 되는 거 아니냐.
예. 예. 근데 제가 북한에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빠네를 먹자고. 빠네. 어?
근데 제가 좀 멀리 살아서 그게 가능할지 모르겠어요.
어디? 아니 북한에서 지금 출발하면 먹을 수 있어. 이거 내가 얘기하는 게 이거거든요 여러분들. 빠네 파스타 이거 홍대에서 파는 거 이거. 이게 내 버킷리스트야. 빨리 점점 시간이 없어. 지금 내가 시간이 없어서 그래.
<laughs>
좀만 없으면 지금 내가 죽어요. 나이가 점점 들어서. 그 안에는 내가 버킷리스트를 완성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아,
그러면 제가 이제 빠네 먹는 걸로 알고, 예.
예? 아니요, 아니요, 아니요. 골드를 지금 마련을 해서 제가 얼른 방송 끝나면 바로 골드를 마련해서 연락을 드릴게요. 카톡을 드릴게요.
아, 그래?
예, 골드 바로 드릴 테니까 그런 일은 없을 것 같아요. 예, 제가 바로 사서 드릴게요. 아니면은 제가 별풍선으로 쏘던지 제가 방송 끝나면 바로 연락 드릴게요.
이렇게 철두철미하게? 그럼 지금 줘.
지금이요?
예.
끝나고 바로 드릴게요, 진짜로.
그러다가 네가 빤스런하면 어떡하라고.
아, 제가 무슨 빤스런을 해요.
내가 너 하루 너 디아블로 하드코어 나랑 같이 할 때도 어? 또 두 번째 죽을 때도 또 울고서 또 빤스런하라 그랬잖아. 원투데이 봐? 빤스런이지 이거 딱 봐도. 어? 빠네도 안 먹고 골드도 안 주겠다.
아, 제가 그러면
그러면 씨 뭐 하는 거야?
계좌이체, 계좌이체, 계좌.
빠네를 먹자고. 빠네. 빠네 먹어. 빠네 먹어. 빠네 먹어.
<laughs> 아니, 그 빠네를 꼭 먹어야 돼요?
15년 지금 몇 년 동안 15년 동안 버킷리스트를 완성 못한다고. 한번 먹어봐 한번.
아니, 그 빠네를 홍대까지 가야 된다면서요.
응, 홍대. 혹시 차 있으면은 저 녹번역으로 데리러 와야 돼요.
아니, 제가 그쪽이랑 홍대를 가라고요?
데리러 좀 와주세요.
녹번역으로 데리러 와야 된다고요?
제가 차가 지금 약간 지금 겨울 돼가지고 이제 고장나, 배터리가 나가가지고.
저는 차가 없는데요?
차가 없어?
뭘로 데리러 가죠? 예, 저 차 없는데요?
차가 없다. 외제차 끌고 다니는 거 아니에요?
아, 무슨 외제차예요? 차 없는데 저 뚜벅인데요?
아, 그러면 좀 매력 떨어지는데.
아니, 찌릉님은 차가 뭔데 외제차를 따지시는 거죠?
차가 없구나.
찌릉님 차 뭔데요?
저는 있죠, 차.
뭔데요?
구화방.
저는 금빛 구름이요.
금빛 구름이는 뭐야? 여기 있네.
찬란한 금빛 구름 타워가 되나요?
구름이요? 그거 아바타 그거 아니에요?
예.
렌트 해가지고 와요 그냥 렌트해서. 아씨 빠네.
그 찌릉님을 데리러 렌트까지 해야 돼요? 아, 그냥 제가 그 계좌이체 할게요.
예.
무슨 빠네 빠네예요.
거의 다 넘어왔는데 언제까지 랜선 연애만 할 거요? 어? 아씨 안 되겠네. 아 그럼 지금 달라고 그러니까 빨리.
아, 지금 드릴게요.
그냥 빠네 먹고 끝내자 빠네. 어?
아, 빠네 안 먹는다고!
<laughs>
아니, 빠네, 아, 무슨 빠네 집착남이네.
야, 이 정도 했으면 진짜 한번 먹어줬겠다 그냥. 예. 기프티콘만 보내줘. 나 혼자 먹으러 가려니까.
아, 그러면 빠네 기프티콘으로 보낼까요?
예, 그러게 알아서 해서 알아서 그렇게 하고서 보내주세요 그냥.
크리스마스 날 혼자 나가셔가지고.
에이.
예, 그럼 오늘 저랑 같이 컨텐츠 흔쾌히 해주셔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했습니다.
갑자기 또 갈라고?
재밌었어요.
왜 어디 갈라고? 가지마. 예, 12월 달 이제 되는데 외로운데 가지마.
예?
어디가? 더 대화해.
아, 무슨, 아니, 대화해봤자 빠네로 계속 찡찡대기만 하는데 무슨 대화가 돼요?
나 외로워. 아 외로워. 아 가지마 외로워. 대화해.
아, 예, 예, 말씀하세요.
아씨. 예, 수고하셨고요. 예, 고생하셨고.
예.
예. 그럼 이제 다음에 뵙도록 하죠. 예, 오늘 컨텐츠 재밌었습니다. 진짜 꿀재미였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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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세요.
예, 우리 여러분들도 안녕.
아프리카 분들 안녕.
빠네 먹어? 아, 나갔네.